감전.
아이 그걸 감전.
아, 쉣.
그 다음 거 베스트는 여기거든요? 아니다, 아니다. 여기 하면 여기가 마지막이고 엿다 버리세요.
핑 어디요?
진짜 여기.
네.
위쪽.
확인했음 완전?
아, 확인했어.
어. 여기, 여기.
요정님.
바드님이에요?
네.
감전.
아이씨.
넬라 드렸어요.
마지막 거 여기로 가면 되거든? 안 될 것 같으면 여기도 됨. 솔직히 12시에도 박아도 되거든? 아무데나 박아도 다 돼, 지금. 여기도 되고,
저 십자니까 좀 뺄게요.
여기다 박아도 되고, 여기다 박아도 되고.
아, 망했다.
망치 뜨는 거 보고 안전하게 합시다.
네. 요정님.
어디 매니에?
예, 매니 하세요, 그냥.
빨게요. 아드 빨게요.
네. 깜짝 던질게요.
네. 니나브 싸워서 죽일까?
미나우스는 먹을 것 같아.
이러면 안 좋을걸? 어?
다시, 안 죽네.
네, 알겠습니다.
이거요.
아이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제가 원하던 대로 한 우리 40분 정도 걸렸죠.
민트 별로 안 했어요?
그렇죠. 네. <laughs>
더보기 까먹지 마세요.